십사 편, 십오 편, 십육 편, 십칠 편의 제목 옆에 대필자는 다 다윗으로 되어 있죠. 그 감동을 받았던, 성령의 감동을 받았던 삶의 자리, 그 환경으로 돌아가게끔 하는 거죠. 시편은 대필 양식이 바로 돌아가게 하는 거죠. 십사 편은 키워드가 어리석은 자입니다. 하나님은 없다 하는도다. 다윗과의 관계성 속에서 어리석은 자, 역사서에서 다윗이 어리석은 자를 실제 만났던 사건이 있었죠. 히브리어로 어리석은 자가 나발이거든요. 양떼와 소떼를 가졌던 나발이 있었죠. 근데 다윗은요, 도피하는 상황이지만도 그 인원이 육백 명이나 되었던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고 있습니다. 도피하고 있을 때 나발의 농장이 도움을 받은 거예요. 그러니까 나발의 농장에 도적떼가 올 수가 없었어요. 다윗이 소년 열을 보냈어요. 우리를 좀 도와줄 수 없냐? 그랬더니만 나발이 이새의 아들 누구냐? 요즘에 주인에게서 억지로 도망가는 종이 있다는데 그게 다윗 아니냐? 그때 다윗이요, 그렇게 말한 나발 한 사람을 죽이기 위해서 사백 명을 데려가는 거 있죠. 나발의 종들도 참 우리 주인은 불량한 사람이야. 그때 그의 아내 아비가일이 급히 나옵니다. 내 남편은 나발이라고 하는 그 이름이 그에게 너무 합당한 자. 다윗이요, 그의 말과 그를 개의치 마소서. 당신 지금 도피하는 가운데 있지만 하나님께서 당신을 생명싸개로 지켜주시기를 원합니다. 깬 다음 날 종들과 아내가 그 말을 할 때에 그의 몸이요 돌같이 되었고 하나님이 그를 침해 그가 죽었더라. 사도행전에 가면은 다윗을 이렇게 말합니다. 그는 선지자라. 다윗을 선지자라 했고 선지자가 맡은 그 지혜의 말씀이 불러도 미워하고 멸시하고 듣기 싫어했다라고 합니다. 그 지식과 교훈의 말씀을 듣기 싫어할 때 그가 나발이 될 수밖에 없다. 십오 편으로 이어집니다. 일 절에 묻고 있습니다. 우리 십사 편에 어리석은 자를 기억하고 오셔야 돼요. 주의 장막에 머무를 자, 성산에 사는 자 누구냐? 주의 장막, 주의 성산. 왜 거룩한 산입니까? 거기는 거룩한 곳 성전이 있기 때문에 그렇죠. 율법이 시온에서, 말씀이 예루살렘에서, 예, 시온산 예루살렘 성전에서는 하나님의 가르침과 말씀이 나오기 때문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어리석은 자가 아니라 누가 예배자가 되느냐라고 하는 거죠. 다윗의 장막에 하나님의 언약궤를 모신 거 아닙니까? 모시는 자가 예배자입니다. 십육 편이에요.
일 절의 키워드가 피한다는 거예요. 도피자입니다. 왜 다윗이 도피자가 됐느냐? 시편 십육 편의 배경은 압살롬의 반역입니다. 압살롬이 반역을 일으킬 때 다윗의 모사 길로 사람 아히도벨이 카운셀링 해줬잖아요. 나단 선지자가 당신이 하나님의 말씀을 업신여기고, 모실 때는 예배자였어. 낮게 여기고 하찮게 여기고 업신여길 때는 도피자가 된 겁니다. 나를 훈계하신 여호와를 송축할지라. 훈계의 참고어 중에는 침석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찌르는 바늘이 그의 병을 고치려고 하는 거거든요. 아니, 나를 찌르는 말씀을 하는데 그걸 찬송하래. 훈계를 기리고 송축하고 받아들이고 수용해. 그래서 나를 고치려고 하는 거예요. 그걸 회상하는 거예요. 주의 종이 이것으로 경고를 받고 지킴으로 상이 크다는 거예요. 그러면 경고하는 게 살리는 말씀 아닙니까? 십칠 편에요. 피하는 자, 에워싸인 상황에서 움킨 것을 찢으려 하는 사자 같은 자가 있다는 거예요. 사자같이 나를 이제 뜯으려고 하는 그 상황을 구사일생이라고 했다. 다윗을 죽이려고 할 때 사울은 번뇌했던 무슨 영이 강하게 지배했습니까? 말씀을 버려서 망령과 악령이 지배한 이가 나를 에워싸고 사자같이 뜯고 찢으려고 할 때, 그때 하나님은 도움받는 자로 그와 분리시킨다는 게 분리바위의 셀라하마 느곳입니다. 보호받는 자가 된다는 것이죠. 온 땅에 통하고 세상 끝까지 이르는 말씀이거든요. 이, 이거는 자연계시입니다. 일반 계시를 말하는 거예요. 근데 특별 계시인 율법, 증거, 교훈, 계명, 고, 법도 기록된 말씀은 금, 곧 많은 순금보다 더 사모할 것이며 꿀과 송일꿀보다 더 달도다. 하나님의 말씀은 이렇게 순수하다. 인생이 하나님의 말씀에 달려있다라고 하는 시편의 이 카운셀링, 이 조언이 우리를 이렇게 모시는 자로 하여 성산에 오르는 예배자로 초청하는 말씀에 응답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